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청담동탑 준쌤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, 누구나 정말 따라 할 수 있는 앞머리 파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준비물은 이렇게 일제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중화제, 그 다음에 꼬리비, 그 다음에 밀가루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루프 이렇게 필요합니다. 네, 앞머리 기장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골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파마약입니다. 자, 인터넷에서 시스테인 치시면은 이런, 어, 파마약이 나와요. 해가지고 이런 일제와 이제 이렇게 두 개 들어있거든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밀가루예요, 밀가루. 자, 보시면 밀가루인데, 자, 이 밀가루에다가 이 일제, 일제를 타주시면 돼요. 자, 농, 어, 자, 농도를 보시면 돼요. 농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. 자, 점성 한번 보세요. 자, 점성이 이 정도 점성은 돼야 돼요. 자, 이제 그루프를 사용하는 겁니다. 이 그루프에다가 이 약을 이만큼 퍼서, 자, 가운데 쪽에다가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바르면 돼요. 자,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거거든요. 자, 보시면은 앞머리가 지금 이만큼 있잖아요. 근데 이 앞머리 전체 다 파마 말면 큰일 나요. 코를 중심으로 해서 쭉 올라가서 양옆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씩만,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. 자, 이 정도.
Don't try this yourself. It's extremely dangerous.
끝. <laughs> 자, 이상 준쌤이었습니다. 안녕. 자, 어떻게 여러분 잘 보셨어요? 자, 근데 저처럼 이렇게 따라 하시면은 물론 한 번에 빵 잘 나오는 분도 있을 거고요. 또 아니신 분도 있을 거예요. 자, 이게 사람마다 다 모발의 굵기, 그 다음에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지금 기본으로 십 분 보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자, 근데 만약에 오늘 어 했는데 좀 처진 것 같아 그러면은 다음에 하실 때 십오 분 정도 보시면 돼요. 그렇다고 해서 또 바로 하시면 안 돼요. 바로 하면 모발 타요. 자, 앞머리는 여러분 인상에 가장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해서 앞머리 타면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. 여러분들 저한테 앞머리 탔다고 뭘 하시면 안 돼요. 저 분명히 말했어요. 자, 하니까는, 자, 앞, 어, 이 파마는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면 돼요. 굳이 뭐 맨날 할 필요 전혀 없고요. 맨날 해서 좋을 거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오늘 해서 뭐 잘 되면은 뭐 한 달 뒤에 또 하셔도 되고, 오늘 하셔서 좀 처졌다 하시면은 한 달 뒤에 십 분 봤으니까 한 달 뒤에는 십오 분 정도 봐, 어, 봐서 여러분들 모발에 맞는 그런 파마, 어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청담동 탑 준쌤이었고요. 여러분 전 또 다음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평소에 뭐 고민 있어요?
네.
뭐예요?
앞머리 볼륨도 너무 없고. <laughs>
<laughs> 야, 다시 하자. 아, 나 왜, 왜 이러지?
선생님이 웃으시면 어떡해요?
알겠어, 알겠어. <laughs> 야.